찾으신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성읍을 향한 비탈길로 올라가다가 물을 기르러 나오는 소녀들을 만나 그들에게 묻되 선견자가 여기 있느냐 하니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있나이다. 보소서, 그가 당신보다 앞서 갔으니 빨리 가소서. 백성이 오늘 산당에서 제사를 드림으로 그가 오늘 성읍에 들어오셨나이다. 당신이 성읍으로 들어가면 그가 먹으러 산당에 올라가기 전에 곧 만나리이다. 그가 오기 전에는 백성이 먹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가 제물을 축사한 후에야 청함을 받은 자가 먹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지금 올라가소서. 곧 그를 만나리이다 하는지라. 그들이 성읍으로 올라가서 그리로 들어갈 때에 사무엘이 마침 산당으로 올라가려고 마주 나오더라. 사울이 오기 전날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알게 하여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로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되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았노라 하셨더니 사무엘이 사울을 볼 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이는 내가 네게 말한 사람이니 이가 내 백성을 다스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사무엘상의 말씀을 가지고 두 가지 주제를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계획과 이루심입니다. 이걸 우리가 다르게 표현하면 하나님의 작정, 그리고 그것을 이루시는 섭리입니다. 두 번째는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다만 하나님은 선하시고 그 선하신 하나님이 아무 어떤 기도에나 응답을 하시는가, 이걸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는 오늘 말씀에서 사울이 사무엘을 만나게 됩니다. 자신의 의지가 아니라 사환이 가르쳐준 대로 여기에 선견자, 선지자가 계시니 그에게 여쭈어 봅시다, 물어봅시다. 그 말인즉 하나님께 물어봐야 한다라는 것이죠. 지난주 말씀에서처럼 자신의 노력과 자신의 힘에 열심히 미치지 아니하는 그때는 하나님의 방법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지요. 그러니 하나님께 여쭈어야 합니다. 사울은 포기하였고 그 포기하는 시점에서 사환은 자기의 것을 들여서라도 주인의 것을 되찾겠다라고 하는 열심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끝내 사울을 설득하여 선견자를 만나러, 선지자를 만나러 가는 길입니다.
그 과정에서 물 기르러 나오는 소녀들을 만납니다. 소녀들에게 묻죠. 선견자가 여기 있느냐? 네, 여기 있나이다 하고 대답을 하면서 그 다음부터 이 소녀들이 아주 자세히 설명을 합니다. 12절부터 말씀에 그가 당신보다 앞서갔으니 빨리 가소서. 백성이 오늘 산당에서 제사를 드림으로 그가 오늘 성읍에 들어오셨나이다. 당신들이 성읍으로 들어가면 그가 먹으러 산당에 올라가기 전에 곧 만나리이다. 그가 오기 전에는 백성들이 먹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가 제물을 축사한 후에야 청함을 받은 자가 먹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지금 올라가소서. 곧 그를 만나리이다. 참 친절하기도 하죠. 고작 뭘 물었습니까? 여기 선견자 있습니까? 그거 하나 물었는데 이 소녀들이 얼마나 친절한지 이 과잉의 친절이 사울과 사환을 선견자에게로 안내해 줍니다. 어서 가라고, 지금 가야 한다고. 친절도 친절이지만 그 설명의 내용을 보면 아주 타이밍도 적절합니다. 지금 가면 마침 제사 드리는 날이라서 사무엘이 성읍에 이르렀고 이 성읍에 먼저 들어왔지만 그가 축사를 해야지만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함께 먹고 또 그 식탁을 즐겁게 나눌 수 있기에 아직 그 시간은 안 됐으니까 어서 서둘러 가면 그 시간 전에 사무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 물깃는 소녀들이 어쩜 이렇게 사무엘의 일거수일투족에 대해서 다 알고 있는지, 매번 매번 이렇게 제사 드리는 이것에 어떤 절차로 사무엘이 임하게 되는지 고작 물깃는 소녀들인데 친절하게 자세하게 안내를 해줍니다. 그리고 그 안내를 따라서 들어가지요. 들어갔더니 14절 말씀처럼 마침 만나게 됩니다. 모든 것들이 참 톱니바퀴가 하나하나 이빨이 맞아서 돌아가듯이 상황과 환경이 착착 들어맞아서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박수를 치면서 그렇지, 하나님이 이렇게 확실하게 인도해 주시는구나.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구나. 실제로 그렇습니다. 사울의 경우에 하나님이 사울을 사무엘에게로 인도해 가시죠. 15절 말씀에 보면 사울이 오기 전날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알게 하셨더랬습니다. 내가 사울을 데려올 건데 베냐민 사람 한 사람을 데리고 올 터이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이 되도록 하라 하고 사무엘에게 이미 일러 주셨습니다. 일러 주실 뿐만 아니라 그 다음 날이 된 오늘 말씀을 읽는 이 시간에는 사울을 그렇게 이끌어 가시죠. 그렇게 이끌어 가시는 과정 과정 가운데 사환이 열심과 충성을 통해서 사울의 걸음을 사무엘에게로 인도해 주었고 하나님은 그런 사환을 사용하셨던 것이죠. 우리 주일날 말씀을 생각해 보면 말씀은 나침반이고 이정표이고 내비게이션이라 하였습니다. 그처럼 우리의 걸음을 어디로 나아가야 할지 가르쳐 주시고 또 정말 그렇게 잘 가고 있는지 바르게 가고 있는지를 확인시켜 주시고 또 친절하게 실수하였을 때는 그 실수한 것을 바로잡도록 인도해 주시죠. 오늘 말씀 속에서 사울의 걸음을 그렇게 하나님이 인도해 가십니다. 물론 지난주부터의 말씀에서부터 시작된 것이지만 사무엘이 산당에서 축사한 후에야 식사가 시작되는 것. 왜 사무엘에게 이렇게 이런 축사 이후에 함께 식탁의 교제를 나누도록 하셨겠습니까? 이 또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죠. 소녀들이 이 시간 물을 기르러 나온 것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사환의 주머니에 은 4분의 1 세겔이 있었던 것, 그것도 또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습니다. 사울의 아버지가 암나귀를 잃어버리게 된 것, 그것도 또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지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하나님이 이루어 가십니다. 무엇을 위해서요? 사울을 사무엘 만나게 하시려고요. 하나님은 그 모든 과정 속에서 아주 사소하고 작은 일들조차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하나님은 이루어 가시고 섭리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이런 과정들을 보면 하나님의 섭리가 거창하고 대단한 일들만 통해서 이루어지는가? 그렇지 않지요. 아주 일상적이고 사소하고 보잘것없고 대단치 않아 보이는 일입니다. 그것이 집에서 기르는 짐승이든 또한 종이든 소녀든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이루어가고 그들을 사용하십니다. 이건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뭔가 특별한 일, 거대한 일, 놀랄만한 일, 우리가 정말 준비해야 할 어마어마한 일들만 하나님이 섭리하시고 그걸 우리더러 이루라 하신 것이 아니라 정말 사소하고 보잘것없는 일상의 일들과 같은 반복적인 그 일들과 같은 그 작은 일에 성실함에서 그 작은 일에 충성됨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큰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드러나듯이 소녀들의 작은 행동이나 또 사환의 행동이나 또 그 전에 있었던 상황들이나 모든 것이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사울을 왕 되게 만드는 그 자리로 이끌어가고 있죠. 다시금 정리해서 말하면 하나님의 이러한 섭리를 믿는 사람은 모든 일에 성실하게 되어집니다. 내가 왜 오늘 하루를 열심히 살아야 했던가? 내가 왜 오늘도 수고하고 오늘도 땀 흘리고 남들이 보지 않는데도 딴청 피우지 않고 게으름 피우지 않고 왜 그렇게 애쓰며 수고하였던가? 좀 적당히 해. 눈치도 보고 이렇게 저렇게 요령껏 해야지. 그러다가 몸만 축나. 여러 사람들의 충고의 말이 있지만 그 충고의 말이 내게 귀담아 들어오지 않고 오히려 흘려보내면서 그저 내게 주어진 모든 날들에 성실하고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것은 하나님의 섭리를 믿기 때문이죠. 오늘도 물을 기르러 가야 되면 물 기르러 가는 겁니다. 주인이 아들 따라 나서라 그러면 군말 않고 그 아들이 어디로 가건 따라 나서며 3일간을 헤매는 것이 종된 자의 해야 할 도리인 것이죠. 오늘 말씀에서도 그러하듯이 특별히 골로새서 3장 23절에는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쳐줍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하시죠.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이 주님께 하는 일입니다. 고용되어서 직장 일을 하건 아니면 가정 안에서 가사의 일을 하건 모든 것이 다 주님께 하는 일입니다. 그 사소한 일들 하나하나가 정말 주님께 대하여 하는 것이라면 우리가 허투루 할 수 있겠습니까? 아이, 그거 누가 알아준다고 뭘 그렇게까지 해? 그렇게까지 정성을 쏟고 그렇게까지 열심을 해? 네, 왜냐하면 주님께 하는 것이고 주께서 알아주시기 때문이죠. 우리가 성실히 일하는 것은 연봉을 더 받으려고 나의 지위를 더 높이는 진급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왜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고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고 친절로서 용서하며 그렇게 살아가야 할까? 세상 속에서 착하게 살아야 되는 명령 때문이 아닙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죠. 왜 기도하고 말씀을 보고 왜 예배를 드리는가? 이게 우리에게 공로가 됩니까? 이게 우리의 직분을 지켜주는 수단이 되겠습니까? 아니면 또 다른 직분을 얻기 위한 과정이겠습니까? 그런 것 아닙니다. 우리는 그저 주님을 상대하는 것이죠.
주님을 상대하면서 주님과 함께하고 주님과 대화하고 주님과 교제하고 주님과 친밀한 시간을 보내고 있으면 그 시간을 나는 성실하게 열심히 보내고 있는 겁니다. 주님을 대하여서 내가 오늘 하루를 열심히 주님 앞에서 주님과 가깝게 주와 함께 열심을 다해 살아가는 것이죠. 그런 열심에 방해받고 싶지 않은 겁니다. 내가 주님을 섬겨가는 일에 어떤 것으로도 방해받고 싶지 않아서 게으르지 아니하게, 나태하지 않게, 또 사람에게 하듯 하지 않고 주께 하듯 해나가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그렇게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섭리가 보여지죠. 그러면 다시금 하나님께서 그럼 무엇을 계획하고 무엇을 이루어 가시는가? 사울과 사무엘의 만남을 주선하고 계신데 오늘 말씀 16절과 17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시죠. 함께 읽습니다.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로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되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았노라 하셨더니 사무엘이 사울을 볼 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이는 내가 네게 말한 사람이니 이가 내 백성을 다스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에서처럼 하나님은 사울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고자 하십니다. 그리고는 사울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다스리겠다 말씀하시죠. 근데 우리 여기서 생각해 볼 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왕을 세우는 것을 기뻐하셨습니까? 아니죠. 하나님의 뜻입니까? 아니죠. 그런데 지금 하나님께서 왕을 세워야 되겠다라고 합니다. 우리 지난주 말씀에서 본 것처럼 사울은 왕으로서 세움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습니다. 키만 멀대같이 컸지 다른 장점이 없습니다. 그는 실패자였고 또 빨리 포기하는 자였고 용기도 없습니다. 지혜롭지도 못합니다. 게다가 부정적입니다. 특히나 하나님께 물어야 함을 가르쳐 주어야 깨닫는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에게 오늘 말씀에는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구원할 왕이다. 내 백성의 부르짖음에 대해서 내가 그들을 돌보아 응답으로 주는 왕이라 말씀을 하니까 앞의 내용과 반대되는 것 같아서 이해하기가 어려운 말씀이죠.
설교를 시작하면서 살피기로 한 두 번째 주제가 이것입니다. 기도 응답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구원하기를 원하시죠. 맞습니다. 하나님 자기 백성들의 기도에 응답을 하십니다. 이 또한 맞습니다. 하나님 자기 백성들을 돌보시고 실제로 구원하는 일을 하시죠. 이것도 맞습니다. 이렇듯 하나님은 선하시고 인자하시고 긍휼이 많으신 분입니다. 이것도 맞습니다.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의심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선하심과 또 왕을 구하는 백성들의 기도가 충돌되지 않느냐라는 것이죠. 분명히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시고 간구하는 백성들의 원하는 왕을 달라 요구하는 것은 옳지 않은 일인데 어찌 이것이 충돌되지 아니할까? 그런데 하나님의 선하심에 이 백성들의 악한 의도의 간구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생애를 살펴보도록 하시죠. 모든 악한 의도의 질문에 예수님은 지혜롭게 대답을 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그 대답 속에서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나타내시고 예수님을 찾는 모든 이들의 필요를 채우시고 해결하시고 병을 고치시며 귀신을 쫓으시며 죽은 자를 살리시며 그들을 친절히 도와주시는 분이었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분명 왕을 요구하는 백성들의 간구는 잘못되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백성들이 처하여 있는 현재의 상태가 어떠하냐 하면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휘둘리고 있습니다. 내 백성이 이방 나라의 손에 쥐어잡혀서 이리저리 휘둘리고 있는 것을 그저 하나님의 입장에서도 가만히 바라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향하여서 긍휼을 나타내시고 또한 대적인 블레셋에 대해서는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모습이 언약궤가 직접 그 진영 한가운데로 들어가서 그 성읍을 두루 다니며 쳐부수고 이기시는 모습을 보여주었던 것이죠. 그리고 여기에서 더 한 가지, 다시금 말하지만 왕을 요구하였던 백성들의 간구가 잘못되었고 그 어리석은 요구를 하였던 백성들을 가르쳐야만 했습니다. 이 가르침을 어떤 방식으로 가르치느냐라고 할 때 응답으로서 가르치십니다. 아, 우리가 얼마나 헛되게 어리석은 것을 구하였던가. 그것을 결과로서 보여주시며 가르쳐 주시는 분이 하나님 되십니다. 우리 14장 47절 가보실까요? 14장 47절과 48절 말씀입니다.
14장 47절 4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사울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른 후에 사방에 있는 모든 대적 곧 모압과 암몬 자손과 에돔과 소바의 왕들과 블레셋 사람들을 쳤는데 향하는 곳마다 이겼고 용감하게 아말렉 사람들을 치고 이스라엘을 그 약탈하는 자들의 손에서 건졌더라. 아멘. 이렇듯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십니다. 그들을 구하십니다. 블레셋의 손에서, 이방 나라들의 손에서, 하나님 모든 대적의 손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같이 건져내시고 구하시고 돌보십니다. 그러나 이 승리의 배경에는 어떠한 일이 있는가? 하나님께 대해서 사울 왕이 철저하게 반역을 합니다. 13장 9절에 보면 제사장 사무엘이 없는 가운데 화목제물을 가져다가 마음대로 번제를 드리지요. 14장 18절에 가면 사울이 아히야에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궤를 이리로 가져와라. 이전에 잘못되었던 어리석은 판단을 또 사울 왕이 내리고 있습니다. 14장 24절에 가면 내가 내 원수에게 보복하는 때까지 아무 음식물이든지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하며 황당무계한 맹세를 합니다. 그것 때문에 누가 죽을 것이라 말하는가? 아들 요나단이 죽을 것이다 말하죠. 그리고 15장 9절에 가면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만 진멸했다 기록해 놓았습니다. 이렇듯 사울은 처음부터 왕이 될 자격이 없었을 뿐만 아니라 왕이 된 이후에도 그 왕의 자리를 박탈할 만한 이유들을 차곡차곡 쌓아가고 있습니다. 사울에게만이 심판이 아니라 그것을 잘못 구한 백성들에게도 깨우침을 주시지요. 아, 우리가 구하여서 받은 것이 이같이 잘못되었구나. 그걸 눈으로 보고 체험하여 알도록 하고 회개하여 돌이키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이 어려운 일을 해냅니다. 백성들이 구한 백성들을 저 대적의 손에서 건져내고 구원하는 것이 하나님께 있어서 어려운 일이겠습니까? 아주 쉽고 간단한 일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선하심과 그 선하심에 반하는 것을 간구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떤 입장을 드러내야 될까?
사람들은 이것을 마치 함정처럼 파놓고 예수께 그리하였듯이 이 응답의 난제 앞에서 하나님은 어떻게 답하시는가? 구원은 긍휼의 은혜대로, 또한 간구에는 응답을 주시되 참된 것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는 것으로 하나님은 해결하십니다. 오늘 함께 보는 말씀 9장으로 다시 돌아오시면 사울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가 됩니다. 20절에 사흘 전의 일은 네 암나귀들을 염려하지 말라 찾았느니라. 온 이스라엘이 사모하는 자가 누구냐? 너와 네 아버지의 온 집이 아니냐 하며 사울에 대해서 너는 온 이스라엘이 사모하는 집안의 사람이다. 이 말인즉 온 이스라엘이 그렇게 잘못 왕을 구하였고 또 그 잘못 구하는 것, 그렇게 사모하는 것에 대한 응답이 뭐다 말하지요. 그러면서 사울을 청한 자들 중에서 상석에 앉게 합니다. 22절에 청한 자 중 상석에 앉게 하였는데 객은 30명가량이었더라 하며 사울에게는 넓적 다리와 그것에 붙은 두툼한 살집을 먹을 것으로 내어주면서 이 청한 많은 사람들 30여 명 아마 대표적인 사람들이었겠죠. 이스라엘의 대표적인 사람들이 보면서 그래, 우리의 왕 될 사람이로구나, 그렇게 보도록 사무엘이 자리를 마련해 놓았습니다. 이처럼 사울은 참으로 온 이스라엘 사모할 만한 사람입니다. 외모가 그렇다는 말입니다. 사람들의 눈에 볼 때 그렇다는 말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이 백성들의 요구에 적극적인 응답이 아니라 내버려 두십니다. 잘못된 것을 구하고 어긋난 길을 가고자 하는데 그것을 내버려 두십니다. 아마도 탕자의 비유가 가장 적절하겠죠. 아버지의 재산의 절반을 가지고 나가겠다고 하는 이 어리석은 아들에 대해서도 아버지는 그리 내버려 두십니다. 그 요구에 응답하시되 그들을 불쌍히 여겨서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 백성이 저 대적의 손에서 고통받고 신음하는 것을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사시대에 매번 매번 반복되어 하나님은 이 백성들을 구해 주셨습니다. 물론 애굽에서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 간구하면 하나님은 구원해 주십니다. 도와주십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블레셋의 손에서 건져내 주시기를 이 백성은 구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 방법으로 잘못 구하였던 것이죠. 하나님 구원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구원하여 주십시오. 구원하여 주시는데 우리에게 왕을 주셔서 구원해 주십시오 라고 잘못 구하니 하나님의 긍휼로서는 이 백성을 구원은 하시되 너희들의 잘못 구한 것, 그 왕의 실체가 무엇인지를 보여주시고 깨닫게 하십니다. 이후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이스라엘을 다스릴 왕을 선물해 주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더 좋은 선물, 더 나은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나님 정말 주고 싶었던 것을 예비해 놓고 계십니다. 우리가 거기까지 나아가야 되겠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구하는 바가 혹여 잘못되었다면 응답을 받았다고 기뻐할 일이 아니라 그 내막에 하나님의 깨우침이 있다면 그것을 깨우쳐가는 가운데 나의 회개와 또 하나님 앞에 뉘우침과 그 후에 주시는 하나님의 더 크고 귀한 선물, 더 은혜로운 선물들을 바라며 또한 얻게 될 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 영화롭게 하는 찬양하는 사람이 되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은 뜻하신 바가 있어 그것을 이루어 가시는 섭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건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죠. 내게 주어진 환경과 내게 주어진 상황이 그렇게 하나님이 만들어 가십니다. 이 나라의 상황도 저는 같다 생각합니다. 왜 그럴까요? 왜 이럴까요? 저럴까요? 여러 가지 말들이 많겠지만 하나님 우리를 깨닫게 하십니다. 우리가 정말 무엇을 구하고 무엇을 기도하였던가, 혹여 우리가 잘못 구한 것이 있다면 깨우쳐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이 예비하신 하나님의 정말 좋은 선물이 무엇인지를 바라보게 하시겠죠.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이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이죠. 그것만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그 나라만이 온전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질서의 나라요. 우리가 그 나라를 소망하며 꿈꾸며 바라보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이 모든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말씀의 시작과 같습니다. 사환은 자기의 것을 들여 주인에게 충성을 다하였듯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가지고 우리의 주께 충성을 다해야 할 것이고, 물을 기르러 나온 소녀들처럼 우리에게는 일상의 그 삶에 열심히 열심히 성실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다른 게 아닙니다. 주의 나라를 준비하고 주의 나라를 기다리는 태도는 어떤 것인가? 오늘을 부지런히 사는 것이죠. 오늘을 성실하게 사는 겁니다. 왜요? 우리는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사람을 상대함이 아니라 주님을 상대하는 것이고 주께 보이려 하는 것이고 주께 하듯 하루를 살아갑니다. 그런 성실함 속에서 또한 오늘 말씀 속에서 보여주었던 이 소녀들의 친절함, 고작 선견자가 여기 있느냐 물었을 뿐인데, 아, 선견자는요 하면서 구구절절히 친절히 상세히 설명해주고 알려주고 안내해주는 것처럼 때로는 우리가 그러해야 됩니다. 길을 묻는 사람에게 길을 가르쳐 줄 뿐만 아니라 그 길에 동행해주고 안내해 주어야 되겠죠. 제가 말하는 이 길은 어디가, 저기 어떻게 갑니까? 그 말이 아니라 생명 얻는 길, 구원 얻는 길, 이 길에 우리가 친절한 안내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그 영혼을 살리는 일, 그 영혼이 잘못된 길로 가면서 죽음의 길로 가고 있는데, 실족하여 있는데 그걸 우리가 친절하게 안내해주고 하나님의 뜻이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멀지 않습니다. 여기로 가시면 함께 그 뜻을 만날 수 있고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하여 안내하고 또 가능하다면 그 곁에서 동반하여 인도해 주는 것이 우리의 믿음의 삶이 되어야 하는 것이고 성실한 자의 모습이라 그렇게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삶이 이와 같은 성실함으로, 부지런함으로, 또한 친절함으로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아름다운 모습이 되어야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죠.